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7월 31일입니다. 오늘 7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항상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침 온도 지금 28도, 현재 32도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기쁨과 위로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창작 토크, 저는 오늘 제가 아침에 쓴 글 치악산의 밤이라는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치악산의 밤, 다선 김승호. 깊어지는 밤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었는데 마음은 불덩이였습니다. 애초의 바람이나 생각과 다른 언쟁으로 틀어진 사이는 서로를 탓하는 시간이 되고, 베란다 너머로 보이는 샹들리에는 슬프게 가슴에 다가옵니다. 입장과 차이처럼 배려와 포용은 쉽지 않고 현실의 무게는 더위보다 무겁지만 지혜로운 마음가짐으로 자신을 절제하는 노력을 해야 할 듯 합니다. 깊어가는 밤에 가슴 졸이던 그 밤을 반성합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살면서 생각하는 또 일어나는 뜻하지 않았던 상식 밖의 일, 또 내가 현재 생각하고 있는 마음과 다르게 표현되는, 표출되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상대에게 아픔이 되고 또 그것이 하나의 고통으로 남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참 서글픈 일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어떤 인과관계에 있어서 언행에 굉장히 유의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마음 편한 마음으로 남자에게도 이제 같은 이제 동성간이라는 관계, 또 가까운 지인이고 친구라는 관계, 우정이라는 관계 안에서 터무니없이 좀 뭐랄까 과격한 표현이나 말을 한다는 것, 그것이 마치 남자다운 것이라고 착각하는 그러한 삶들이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그러한 일들이 농담 비슷하게 마치 죽일 것 같은 그런 이제 뭐 농담이면서 아유 죽을 것 같다, 죽여버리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할 때가 있는데요. 참으로 그 단어가 억양이 주는 부분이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아무리 가깝고 친해도 좋지 못한 말이라는 것에 대한 반성을 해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농담이라도 상대가 기분 좋게 받아들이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받아들였는데 주변에서 이해할 수 없다라고 생각할 때는 그것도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반성의 시간들을 가져보았습니다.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더운 과정에 지금 상호 무역 협정이 지난밤 잘 체결된 걸로 15% 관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만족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속보로 나오고 있습니다. 협상은 상대가 있어 호혜적인 결과 도출이 중요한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들도 있고요. 아무튼 제조업 재건 미국 이해와 경쟁력 확대 우리 의지가 필요하다. 뭐 이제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자세한 뉴스는 다섯 뉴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 1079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삶이 참 고단하다, 고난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싶은 날입니다. 사실 지난 밤새 많은 어려움과 고충으로 사실 고민해야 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많은 현실에 대한 고민, 고뇌가 있었는데 어쨌든 오늘 아침 잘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숙고한 끝에서 결정한 부분입니다. 물론 뭐 저 자신에 대한 어려움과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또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까라는 짐의 무게가 있지만 그렇게라도 해서 실질적으로 무언가 상대로부터 피해가 됐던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이 어떠한 부분이든 감내해야 되지 않을까. 연합뉴스와 라이센스 계약을 오늘 오전 체결했습니다. 아무튼 그러한 부분들 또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진일보할 수 있는 발전의 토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항상 제 마음속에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실하고 정직하게 온전하게 성장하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목표를 두고 있지 않습니다. 또 목적도 없습니다. 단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만족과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누군가에게, 대한민국 국민 누군가에게 필요에 의한 것이고 유익이 된다라면 해야 되겠다라는 저의 초심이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 의지 때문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든 모든 게 어렵습니다. 어려운 것을 극복하고 타개해 나가는 것, 그것도 역시 리더의 해야 할, 마땅히 감수해야 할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국 다선 예술인협회, 또 한국 인터넷 미디어 기자협회, 그리고 한국 다선뉴스, 반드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꿋꿋이 온전하게 쓸 수 있는 토대를, 기반을 마련해 나가는, 그리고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보란듯이 오히려 을의 입장이 아닌 갑의 입장에서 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도 만들어가는 노력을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창작 토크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실 지난 7월 19일 광복 80주년 기념해서 어떠한 부분이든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 시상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권리를 좀 복원해 드릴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서 모든 부분에 대한 결재는 제가 다 받았습니다. 단지 중요한 것은 어떠한 부분이든 만약에 그분들을 다 우편물이나 어떠한 방식으로 해서 배송해 준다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서 있고 없고 상관없이 그 시간에 그 무더위 폭염 속에 그 또 폭우 속에 시상식을 전라도 여수부터 시작해 전국 각지에서 찾아오신 그 수상자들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인가? 물론 뭐 의미가 있어서 오신 거지만 그분들의 노고는 무엇으로 보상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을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러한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에게 자격을 드리기 위한 공식적인 입장, 그것을 10월달 저희가 문학지 출판하는 출판 기념식에서 그 시상자들이 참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복권을 해드리는 게 좋겠다. 그래서 똑같은 입장, 그리고 특별하게 몇몇 분 이제 상을 당하셨던 분 그날, 그리고 계획이 없는 일이죠. 불가항력적인 일, 상을 당하셨거나 또 중증 장애가 있으신 분들에 대해서는 우편으로 배송하는 그런 부분을 정하도록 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 있습니다. 자신의 사이, 이제 사정이 있겠죠. 그 사정에 대해서 궁극적으로 저에게 문자나 그 시기 전, 시상식 바로 직전에 하루 전인가 그날 당일까지도 그렇게 또 하소연하고 이제 어떠한 상황이 발생했다라는 이야기 말씀을 해주셨던 분들은 또 그 며칠 뒤이죠. 지난주에 저희 사무실에 직접 찾아오셨고 방문하셔서 수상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또 그렇지 않고 더더군다나 이제 스스로 포기하신 분들 외에는 시상을 포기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외에는 그렇게 해서 초대장을 다시 한번 재발송해갖고 그분들이 수상의 자격을 온전히 취할 수 있고 또 시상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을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10월 문학지 발행 포스터 초청장을 그 수상자들에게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물론 뭐 수상하신 분들도 물론 문학지가 어떻게 발행되고 나오는지, 자신의 글이 어떻게 실렸는지 또 보고 싶어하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런 분들에 대한 또 참석도 가능할 것 같고요. 하여튼 기쁨으로 하여튼 이 더위를 폭염을 잘 이겨내시고 10월에 다선문학 9호 발행 출판 기념의 날 여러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결정 매듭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 일로 인해서 기관이나 모든 또 그런 곳에서 수고해 주신 기관장님들, 또 협조해 주신 주무관님들, 또 주무부처 담당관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다선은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그 정도에 맞지 않는 것은 하지 않고 정도에 맞게끔 올바르게 걸어나가면서 성장해 갈 것을 다시 한번 약속과 다짐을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평안을 빕니다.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각자 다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